여기는 태국 최남단 해변 휴양도시 끄라비 아오낭 비치입니다. 아오낭 비치 입구 롱테일보트 매표소에서 오른쪽 해변 상점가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구경을 시작합니다. 머시 멜로우 카페가 보입니다. 아가와 두 여성이 마실 음료를 사고 있네요. 무척 정겨운 풍경입니다. 해변을 따라 좁은 소로 길이 길게 이어집니다. 아빠와 딸이 손잡고 걸어갑니다. 오른쪽 해변 모래사장에 해수욕하러 나온 비키니 수영복을 입은 서양인 여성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는 아오낭 해변 산책로를 산책하고 있습니다. 두 부부가 유모차에 아이를 태우고 정답게 대화를 나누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무척 즐거워 보이죠? 오른쪽으로 아오낭 비치입니다. 무척 아름다운 해변입니다. 나무에 메어놓은 그네도 보입니다. 반대편에서 해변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는 일가족입니다. 아오낭 비치에 위치한 호텔 리조트에서 숙박객들이 카페에 앉아서 해변을 감상하고 있네요. 역시 해변 휴양지에 온 느낌이 오네요. 수영복 차림으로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 모습이 정겨워 보이죠? 해변 호텔 리조트 카페입니다. 해변가에 수많은 오토바이를 세워놨네요. 이것들은 렌탈용 오토바이라고 하네요. 수많은 해수욕객들이 수영을 마치고 각자의 숙소로 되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아오낭 해변의 아름다운 풍광입니다. 피서객들이 누워서 독서를 즐기고 있네요. 정다운 서양인 피서객 부부입니다. 무척 즐거워 보이죠? 한 여성 피서객이 길가에 걸터 앉아서 아오낭 해변을 바라보고 있네요. 계속 이어지는 아오낭 해변 해안 산책로입니다. 이곳도 호텔 리조트 카페입니다.
아오낭 해변에 인접한 호텔 리조트 정문 입구 풍경입니다. 아오낭 골든 비치 리조트네요. 왼쪽으로 비치살롱 마사지샵이 보이네요. 걷다가 힘들면 마사지 한번 받고 가보는 건 어떨까요? 젊은 남녀 서양인 피서객들입니다. 아오낭 해변 모래사장에 자리를 펴고 해변을 응시하며 앉아있는 한가로운 부부입니다. 왼쪽으로 해변가에 있는 카페입니다. 열대 야자수의 풍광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 멀리 끄라비의 대표적인 풍경인 암벽으로 된 산이 보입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역시 끄라비의 더운 날씨는 피서객들을 카페로 발걸음이 가게 하네요. 시원한 망고 주스 한 잔 어때요? 오토바이를 탄 멋진 남성분입니다. 역시 동양인은 잘 찾아보기가 어렵네요. 아름답고 멋진 아오낭 비치입니다. 저 멀리 푸르른 암벽으로 된 산의 모습이 너무 멋지죠? 해변 모래사장에 엎드려서 담소를 나누는 피서객들입니다. 끝없이 길게 이어진 아오낭 비치의 멋진 풍광입니다. 이제 더위를 피해서 바닷물로 풍덩 뛰어들어 봅니다.
저 멀리 피서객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모래사장에 앉아있네요. 한가로운 아오낭 비치의 하루도 저물어가네요. 이제 아오낭 비치의 선셋의 멋진 풍광을 눈에 담을 시간이 다가옵니다. 저 멀리 롱테일 보트들이 관광객들을 끄라비의 수많은 섬들로 실어 나르기 위해 대기하고 있네요. 여러분, 아름답고 멋진 아오낭 비치 잘 감상하셨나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